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요즘은 카카오톡으로 많은 대화를 하는데요. 업무 전달을 하기도 하고 친구들과 대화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메시지를 작성할 때 오타나 맞춤법 실수가 흔히 발생하는데요. 오늘 알려드릴 기능을 사용하면 메시지를 작성하면서 실시간으로 오타를 찾아내고 맞춤법과 띄어쓰기를 자동으로 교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 메시지를 보낼 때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바로 방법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지원되지 않는 기종도 있으니 지원 기종을 확인한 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지도 확인해 주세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휴대폰을 켜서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줍니다. 우측 상단에 설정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서 유용한 기능 눌러줍니다. 맨 위에 향상된 인텔리전스 메뉴 눌러주세요. 삼성 키보드 눌러줍니다. 그럼 글쓰기 어시스트라고 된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문장 스타일 및 문법을 눌러줍니다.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으면 활성화를 해주세요. 그럼 설정은 끝나는데요. 카카오톡 대화방에 들어간 뒤 채팅 입력창을 누르면 이렇게 툴바가 나타납니다. 툴바가 보이지 않는 분들은 다시 한번 휴대폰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줍니다. 설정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서 일반 눌러주세요. 여기에 삼성 키보드 설정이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아래로 내려서 키보드 툴바 눌러줍니다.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으면 활성화를 해서 사용 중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다시 카톡 대화방에 들어가서 채팅 입력창을 누르면 툴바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별 모양의 버튼이 있어야 하는데요. 이 버튼이 생겼다면 메시지를 입력해 줍니다. 오타가 나거나 맞춤법이 틀려도 괜찮으니 끝까지 입력해 주세요. 입력이 다 됐다면 이 별표 모양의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철자 및 문법을 눌러주세요. 그럼 텍스트 확인 중이라고 뜨고 잠시 후 이렇게 오타와 맞춤법 그리고 띄어쓰기까지 수정을 해서 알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적용을 누르면 내가 입력한 메시지가 수정된 메시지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보내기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교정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 메시지를 보낼 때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문자 메시지에 들어간 뒤 메시지를 입력해 줍니다. 이렇게 입력을 한 뒤 아까와 마찬가지로 별표 모양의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철자 및 문법 눌러주세요. 그럼 잠시 후 이렇게 수정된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적용을 누르고 보내기를 누르면 교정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혹시 지원되는 기종인데 이 모양이 보이지 않는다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확인해 주시고요. 업데이트가 되었다면 키보드 툴바 오른쪽에 있는 점 세 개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글쓰기 어시스트를 찾은 뒤 누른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끌어올린 후 우측 하단에 완료를 눌러주면 됩니다. 오늘은 메시지를 작성할 때 오타나 맞춤법 그리고 띄어쓰기를 자동으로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단어 하나씩 확인하는 게 아니라 메시지를 전체적으로 검토 후 교정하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사용해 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